어린 나이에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순위 5위를 차지한 정동원. 오늘은 그의 성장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린 시절 정동원은 2007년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정동원 군의 부모님은 3살 때 이혼하셨고 이로 인해 할아버지 손에 자랐다고 하는데요. 2020년 방송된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의 집 내부가 공개되며 어린 시절 사진들도 함께 공개되었는데요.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귀여운 모습의 아기 때부터 정말 귀여웠다라는 많은 반응들이 잇따랐습니다. 정동원 군은 11살 때 처음 악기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악기를 배우던 중 트로트의 특이한 꺾기의 매력에 빠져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할아버지와 함께 지낸 만큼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던 트로트 곡들을 함께 흥얼거리며 지냈다고 하는데요. 2018년 11살. 2018년 전국 노래자랑 함양편에 출연해 우수상까지 받게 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불러주는 손주가 너무 예뻤던 할아버지 정윤재 씨는 정동원 군의 연습실을 마련해주고 공연장도 데리고 다니는 등 아낌없이 그를 뒷바라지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가 폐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되었고 이로 인해 먼 곳에서 살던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그 역할을 맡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동원 군은 할아버지가 아프셔도 본인이 신경 쓰면 더 힘들어하실까봐 일부러 밝은 모습만 보였다고 하는데요. 정동원 군의 아버지는 그가 노래를 하느라 훗날 친구들보다 공부가 많이 뒤처지겠지만 음악의 길을 선택한 만큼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2019년 12살. 2019년 정동원 군은 이후로도 꾸준히 예능 방송에 출연했는데요. 인간극장, 아침마당뿐만 아니라 영재발굴단의 트로트 아이돌로 출연하기도 합니다. 무대를 마친 뒤 할아버지에게 감사하다고 전하며 꼭 유명해지겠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2020년 13살. 2020년 TV조선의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진성의 보릿고개라는 곡을 불러 많은 심사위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무대가 끝내고 폐암 말기이신 할아버지께 방송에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전했는데요. 출연 도중 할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전해들은 정동원은 이를 받아들이기 힘들어 계속 울기만 했는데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본인이 슬퍼하는 모습을 좋아하지 않으실 거라며 금방 털고 일어섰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는 할아버지 말씀에 따라 이후로도 꾸준히 좋은 무대를 선보였고 당당히 최종 순위 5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2021년 현재까지 14살, 15살. 현재 쇼플레이 엔터와 전속 계약을 한 정동원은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고 있는데요. 2021년 드라마 굽힐 수는 없다에서 훌륭한 연기력을 선보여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방송의 OST를 부르기도 했는데요. MBC 꼰대 인턴 친구야, KBS 신사와 아가씨의 가리워진 길 등의 노래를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TV조선 화요청백전, KBS 슈퍼맨이 돌아왔다, JTBC 아는 형님 등 다양한 예능 방송에 출연하고 있고 트로트 가수로서도 활발한 콘서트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